게시판 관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시판 관리는 클래스 내 게시물을 전체 또는 게시판 유형별로 관리할 수 있고 게시물에 대한 답변과 수정, 삭제 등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클래스 관리 화면 좌측 메뉴에 클래스 운영 관리 메뉴를 클릭합니다. 메뉴 아래로 하위 메뉴가 펼쳐집니다. 게시판 통합 관리를 클릭합니다. 게시판 유형으로 필터링하여 게시글이 보여집니다. 게시판 유형 클릭 시 자동으로 해당 게시글이 표시됩니다. 게시판 이름으로 필터링하여 게시글을 볼 수 있으며 게시글 제목, 내용 또는 작성자 이름을 직접 입력하여 검색할 수 있습니다. 게시글 제목을 클릭하면 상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며 수정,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. 공지사항 등록은 온라인 클래스 내 공지사항 게시판에서 작성 가능합니다.